안녕하세요. 소개 설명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 소개 설명할 주제는 자연재해 중에서도 가장 예측하기 어려운 지진에 대해 알아볼 예정입니다. 지진은 순간적으로 엄청난 파괴력을 발휘할 수 있는 현상이죠. 오늘은 여러분이 지진에 대해 꼭 알아야 할 일곱 가지 사실을 깊이 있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그럼 시작합니다. 일. 지진의 정의. 먼저 지진이란 무엇일까요? 지진은 지구 내부에서 발생한 에너지가 지각을 통해 방출되며 이로 인해 땅이 흔들리는 현상입니다. 지구는 겉보기엔 단단하지만 사실 여러 개의 지각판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이 지각판들이 움직이면서 발생하는 스트레스가 한꺼번에 방출될 때 지진이 발생하죠. 지진은 단순한 자연현상이 아니라 우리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큰 사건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천팔 년 중국 쓰촨성에서 발생한 지진을 기억하시나요? 당시 규모 팔 점 영의 강진이 발생하여 수만 명이 목숨을 잃었고 도시 전체가 폐허로 변했습니다. 이런 사례에서 볼 수 있듯 지진은 단순한 자연현상이 아니라 인간에게 큰 위협이 될 수 있는 요소입니다. 이. 지진의 원인. 지진의 주요 원인은 지각판의 움직임입니다. 지구 표면은 약 열다섯 개의 주요 판으로 나뉘어 있으며 이 판들은 천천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런 움직임은 수백만 년에 걸쳐 일어나는데 판들이 서로 충돌하거나 미끄러질 때 지진이 발생합니다. 판 구조론에 따르면 판들은 서로 다른 속도로 움직이고 있으며 판의 경계에서 가장 많은 지진이 발생합니다. 대표적인 예로 환태평양 조산대를 들 수 있습니다. 이 지역은 불의 고리로 불리며 전 세계 지진의 약 구십 퍼센트가 이곳에서 발생합니다. 삼. 지진의 규모. 지진의 강도를 측정하는 방법으로는 리히터 규모와 모멘트 규모가 있습니다. 리히터 규모는 지진의 에너지를 로그 스케일로 측정하여 규모 육 점 영의 지진은 오 점 영의 지진보다 십 배 강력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모멘트 규모가 더 자주 사용되는데 이는 지진의 실제 물리적 특성을 반영하여 에너지를 측정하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천구백구십오 년 일본 고베 대지진은 규모 육 점 구였지만 피해는 매우 컸습니다. 반면 규모가 더 큰 지진이 발생하더라도 피해가 덜한 경우도 있습니다. 이는 지진의 깊이, 위치, 인구 밀집도 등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사. 지진파. 지진파에는 P파와 S파가 있습니다. P파는 지진이 발생했을 때 가장 먼저 도달하는 파로 주로 압축과 팽창을 통해 이동합니다. S파는 P파보다 느리게 도착하지만 더 큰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이는 지반을 좌우로 흔들기 때문입니다. 지진이 발생했을 때 P파가 먼저 도달하여 살짝 흔들리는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그 후 S파가 도달하면 훨씬 강한 흔들림이 느껴지며 이때 건물이 붕괴하거나 큰 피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런 지진파의 차이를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오. 지진의 피해. 지진은 단순히 땅이 흔들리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건물 붕괴, 화재, 그리고 쓰나미 등 이 차 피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해안 지역에서는 지진이 발생하면 쓰나미로 인해 더욱 큰 피해를 볼 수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 일본 후쿠시마 대지진은 규모 구 점 영의 강진과 함께 쓰나미가 발생하여 엄청난 피해를 입혔습니다. 이로 인해 수만 명이 사망하고 원자력 발전소 사고까지 이어졌습니다. 이러한 대규모 재해는 지진이 얼마나 무서운 재해인지 보여줍니다. 육. 지진 예측. 지진을 정확히 예측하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현재 과학자들은 지진 발생 가능성이 높은 지역을 연구하고 경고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지만 정확한 시간과 장소를 예측하는 것은 아직 불가능합니다. 미국과 일본 등 지진이 자주 발생하는 나라들은 지진 예측 시스템을 통해 가능한 빨리 경고를 제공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시스템도 한계가 있어 언제나 백 퍼센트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칠. 지진 대비. 지진에 대비하는 방법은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집안에서 안전한 장소를 정하고 지진 대비 키트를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지진이 발생했을 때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미리 알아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지진이 발생했을 때는 테이블 아래로 들어가 머리를 보호하고 흔들림이 멈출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또한 비상용 물품을 준비해두고 가족과 함께 대피 계획을 세우는 것도 중요합니다. 오늘은 지진에 대한 일곱 가지 사실을 알아보았습니다. 지진은 예고 없이 우리 삶을 위협할 수 있는 자연재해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평소에 대비하고 준비한다면 그 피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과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모두 무료지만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소개설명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